반갑습니다, 여러분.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정동 롯데마트 앞쪽에 이제 대우 모카 아파트가 있어요. 대우 모카 아파트 담벼락 옆에 지금 제 뒤로 보여지고 있는 다가구 주택 원룸 건물이 매물로 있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간단하게 드론 영상을 통해서 이제 주변 안내 간단하게 해드리고 또 건물 내외부 이제 간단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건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면적 121평, 건축면적 72.4평이고요. 건축 연면적이 193.28평이 되겠습니다. 지상 4층 규모의 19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는 14대, 승강기 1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2012년도 4월 27일 사용 승인을 받은 건물이고요. 우리 건물의 매매 금액은 14억 원이며 보증금 1억 2,250만 원, 보증금을 제외한 이제 실투자 금액은 12억 7,750만 원이 되겠습니다. 현재 대출은 없으며 신규 대출은 은행에 이제 매수자께서 직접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현재 받고 계시는 월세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보증금 1억 2,250만 원에 월 임대료가 949만 원이 되겠습니다. 월 실수익은 949만 원이 되겠고요. 연간 이제 투자 수익률은 8.9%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드론 영상까지 한번 살펴보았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요 바로 옆에가 지금 대우 모카 아파트인데 지금 이제 재개발이 예정되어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요 앞쪽으로 나가면 저기 정면에 이제 두산 위브 모델하우스가 있어요. 이제 그 라인이 천안 이제 신부동이나 이제 톨게이트 IC 터미널에서 이쪽 서북구 쪽으로 넘어오는 동서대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건물 뒷건물 앞쪽에 보면은 그쪽에도 이제 왕복 4차선 도로인 이제 봉정로가 있고요. 우리 이쪽 이제 건물 같은 경우는 대지 면적이 121평입니다. 그리고 이제 건축 면적, 이제 건물의 본 바닥 면적이 72.4평, 그리고 건축 연면적이 193평이 되겠습니다. 현재 승강기가 한 대 설치되어 있고요. 주차는 14대.
2012년도 4월 27일에 사용 승인을 받은 건물입니다. 총 방은 19개 호실로 되어 있고요. 주인 세대 없이 원룸, 투베이, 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소유주분 말씀으로는 2012년도 4월에 준공돼서 그 이후로 뭐 거의 공실이 없이 공실률 제로라고 합니다. 예, 소유주분 말씀에 의하면은 이제 2012년도에 이제 신축 당시부터 현재까지 이제 공실이 없는 그런 아주 임대가 잘 나가고 있는 건물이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인근에 축구센터가 가까이에 있어서 뭐 이제 뭐 걸어서 가서 이제 뭐 운동을 하신다든지 뭐 산책을 한다든지 그럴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우리 건물 한번 전체적으로 이제 주변을 좀 살펴보고, 이제 공실이 없어서 방 내부는 제가 안내를 해드릴 수가 없고, 이제 영상으로 이제 사진으로 뭐 몇 장을 이제 영상 말미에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 이제 우리 주차 공간이 라인을 그리고도 이쪽에 공간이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뭐 창고 같은 거를, 간이 창고 같은 거를 갖다 놓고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예쁜 이제 화분 같은 거, 그런 거 갖다 놓고 사용을 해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토지 앞쪽으로 이렇게 약간 도로가 이렇게 오르막이 있어요. 경사가 있어서 오히려 비가 올 때도 이쪽으로 배수가 참 쉬울 것 같습니다. 물론 건물 내부에 이제 우수 관로가 다 있긴 하지만 이쪽으로 배수되기도 참 쉬울 것 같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이 정남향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눈이 와도 오후면은 전부 다 이제 눈이 녹을 것 같습니다. 뭐 남향 쪽으로 햇빛이 가리고 있지 않은 그런 아스콘 포장도로이기 때문에 뭐 눈도 길이 얼지 않고 금방 녹을 것 같고요. 1층에는 이렇게 이제 자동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제가 촬영을 위해서 지금 개폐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1층 내부로 들어오면 바로 정면에 엘리베이터가 있고, 엘리베이터 좌측으로 이렇게 계단실 밑에 창고와 이제 계단실이 있고요. 요 밑에 창고에는 네, 이렇게 이제 CCTV를 설치를, CCTV 셋탑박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제 옥상부터 제가 모습을 조금 이제 안내를 해드리면서 내려올게요. 자, 엘리베이터는 8인승 승객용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4층입니다. 401호에서부터 407호까지 4층에 7개 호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계단실이 중앙에 있어요. 계단실이 중앙에 있고 좌우측으로 엘리베이터와 이제 세대가 있습니다. 또 하나 좋은 점은 이 엘리베이터가 바라보는 방향이 정남향이에요. 그래서 복도가 뭐 춥거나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겨울이 돼도 복도에 이제 뭐 많이 그늘이 지거나 그렇진 않을 것 같아서 좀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4층에서 5층 올라오는 여기 이제 계단실에 공간이 조금 있어서 뭐 일부 짐을 조금 세입자분이 갖다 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옥상입니다. 옥상에도 여기가 좀 독특하네요. 약간 이렇게 지붕으로 되어 있어요. 이제 포치 공간처럼 이게 좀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옥상 모습 한번 살펴보시고요. 예. 옥상에 보시면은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는 엘리베이터 이제 기계실과 이제 물탱크실이 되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승강기 이제 기계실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요 바로 앞에 있는 앞에 아파트가 이제 대우 모카 아파트, 아주 오래된 아파트여서 지금 재개발 이제 예정 중인 아파트고요. 저 앞에 이제 프라즘 오피스텔이 크게 있고, 그 바로 옆에가 성정동 롯데마트입니다. 여기 신라스테이 이제 호텔이 있고, 이쪽으로가 이제 동쪽 방향인데요. 천안 신부동, 천안 뭐 고속버스 터미널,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예, 4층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여기 위치가 롯데마트 근처에 있기도 하고, 또 이제 도로가 저쪽 앞쪽에 이제 동서대로 이쪽에 봉정로 이런 큰 천안 주요 이제 메인 도로들이 있어서 기업체 다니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직장 다니시는 분들 출퇴근하기에 아주 용이합니다. 그리고 이제 셔틀버스가 우리 이제 건물 뭐 멀지 않은 곳에서 승하차가 탑승장이 있기 때문에 이제 통근버스 타고 다니시는 이제 직장인들이나 이제 학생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그런 위치에 있어요. 3층입니다. 3층에는 301호부터 306호까지 6개 호실이 있습니다. 3층에 이렇게 6개 호실이 있고요. 예. 2층에도 6호까지 6개 호실이 있습니다. 여기 계량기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2층에 6개 호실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면은 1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2층에 6가구, 또 3층에 6가구, 4층에 7가구가 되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아버지가 비둘기들이 와가지고 놀고 있네요. 아, 누가 여기 비둘기를 밥을 조금 주는가? 예, 뭐 이런 게 있네요. <laughs> 비둘기들이 도망가지도 않고 이렇게 <laughs> 길가에 돌아다니고 있어요. 고고고고고고. 차가 오니까 날아가네요. 예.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laughs> 예. 아, 우리 건물은 이렇게 보시면은 측면, 후면은 이렇게 벽돌로 그 외벽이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전면은 이렇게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보니까 롯데마트까지 걸어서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천천히 그냥 뭐 타부작 타부작 걸어가면 도보로 한 10분 정도 소요될 것 같고요. 주차장에도 이렇게 전부 이제 CCTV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뭐 세입자분들 안심하고 주차하셔도 될 것 같고요. 누가 이제 매수하시는 분이 제가 생각할 때는 요 조명을 이제 상시등으로 바꿔주면 좋아요. 지금은 센서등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상시 전원이 들어오게 일몰 시간 이후에는요. 그러면은 세입자들도 쓰기에 편하고 안에 복도라든지 계단실, 엘리베이터 앞에 이런 내부 조명도 24시간 들어오게 해주면 아마 내부도 좀 쾌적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특히나 이제 여성분들 안에 이제 불이 상시 전원으로 들어오면은 좋아요. 불안하지 않고. 왜냐면 엘리베이터 내리고 계단 오르내릴 때 어두우면 뭐 안전에도 물론 좋지 않지만 여자들은 깜짝깜짝 놀라고 좀 무서워 하시더라고요. 네. 이쪽에 보면은 대리석이 조금 뭐 파손이 된 부분도 있네요. 전체적으로 전면이 뭐 넓진 않은데 내부 이제 배치도 상당히 좋고요. 또 이쪽으로 뒤에 집하고 우리 건물하고 사이에 공간이 조금 있어서 좀 마음적으로 조금 <laughs> 여유가 있어 보이네요. 예, 여러분 오늘 우리 천안시 서북구 성정동에 위치하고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지금 간판에 보시면은 구룡 아트빌이에요.
예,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 다가구 주택 매물 안내를 해드렸고요. 지금 보고 계신 이제 다가구 주택이 관심이 있으시거나 이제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